HEDRA AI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게 뭘까요? 설명대로 우리에게 가능하게 해주는 도구예요. AI로 캐릭터에 생명을 불어넣는 거죠. 프롬프트와 이미지로 캐릭터를 영상으로 만들 수 있어요. 정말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캐릭터 생성에 일관성이 있어 보여요. 이미지 기반이겠죠? 아바타 생성, 음성 추가, 목소리 선택도 가능해요. 음성 복제, 스타일링 같은 기능도 있어요. 우아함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직접 영상 제작에 필요한 다른 기능들도 있어요. 구글에로 로그인하거나 원하는 방식으로 계정 만들기, 여기서 동의하죠? 개인정보 정책 등을 수락하고 전 세 번째 칸은 광고 수신 거부로 체크 안 했어요. 자, 이제 계정이 생겼네요. 자, Hedra를 사용해 볼게요. 위쪽에 있는 Create 버튼을 누르면 여러 옵션이 나타납니다. 오늘은 오디오 만들기에 대해 설명할 건데요. 녹음도 할 수 있고 영상을 만든 후에는 배경음 제거, AI로 목소리 변경 등 다양한 옵션이 있어요. 오디오 업로드도 가능하고 기존 음성 중 하나를 선택하거나 새로 만들 수도 있어요. 음성 복제나 디자인은 프로 버전에서 가능하고 미리 듣기도 할 수 있죠. 이제 이걸로 해볼게요. 다음으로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데 사진으로 만들거나 AI로 생성할 수 있어요. 엘프를 만들어 볼게요. 좀 더 자세히 설정해 볼게요. 좋아요. 멋진 게 나오기 시작했네요. 자, 이렇게 이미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오디오와 이미지가 있으니 비디오 생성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도구로 비디오를 만들 수 있어요. 물론 여기엔 네거티브 프롬프트 같은 많은 설정이 있고 원하는 모델을 선택할 수 있어요. 더 높은 품질의 생성을 위해서죠. 이렇게 우리의 목소리나 이미지를 생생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결과물입니다. 이제 재생 버튼을 누르면 나쁘지 않네요. 음성과 이미지가 잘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HEDRA AI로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네, 이디라의 시리 섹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자신의 캐릭터를 만들어 볼까요? 아시다시피 이걸로 비디오나 이미지를 만들 수 있죠? 라이브러리 등에서 멋진 건 캐릭터 섹션에서 City Lights 앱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스톡 이미지를 추가하고 스타일을 선택할 거예요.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해볼까요? 우리 모습을 스타일화하려면 이 이미지와 스타일을 선택하면 새 이미지가 생성돼요. 자, 스타일화된 이미지가 나왔네요. 보시다시피 이 여성에게 스타일을 적용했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드라에서 영상을 어떻게 만들 수 있나요? HEDRA 섹션에서 상단의 비디오를 클릭하세요. 비디오 섹션에서 도시 위를 나는 용을 요청해요. 오디오와 이미지 스크립트 업로드를 요구할 거예요. 여기서 생성할 내용을 설정할 수 있어요. AI로 이미지 프레임도 만들 수 있죠. 생성을 눌러 이렇게 캐릭터를 만들어요. 어떻게 생성할지 설정할 수도 있어요. Recraft로 생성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엘프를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만들어줬어요. 이제 후뉴안으로 엘프 기반 영상을 만들어요.
참조 이미지를 가져와 애니메이션을 만들려고 해요. Hedra의 장점은 여러 도구를 연결한다는 거예요. 연결 안 되면 일일이 합쳐야 할 텐데요. 그건 더 지루할 텐데 Hedra는 그걸 피하게 해줘요. 자, 보시다시피 여기 있네요. 생성된 영상이 여기 있어요. 춤을 추게 해달라고 했어요. 춤은 별로지만 그래도 시도는 했어요. 그래서 Hedra의 요금제 비용은 어떻게 돼요? 기본적으로 무료 플랜이 있어요. 월 0달러로 400 크레딧을 주지만 생성 속도가 느리고 크레딧 구매나 상업적 사용이 불가능해요. 월 10달러 기본 플랜은 1000 크레딧, 워터마크 없음, 달러엔 3600 크레딧, 75달러엔 더 많은 크레딧. 저렴해 보이네요. 솔직히 말하면 좀 비싸다고 생각돼요. 그렇지 않나요? Hedra가 여러 도구를 연결해주긴 하지만 1000 크레딧으로는 부족해요. 영상 하나에 100 크레딧씩 쓰면 금방 없어지니까요. 아, 그건 아니에요. 아마 50 정도? 생성 방식에 따라 다르겠지만 크레딧 소모량이 다를 거예요. 대략 영상당 50센트 정도? 너무 비싼 것 같아요. 맞춤화 기능이 있다지만 별로 특별한 건 없더라고요. 혁신적인 기능들은 봤어요. 하지만 OpenRouter의 Face Fusion 같은 도구로 이미 립싱크를 할 수 있잖아요. 립싱크가 뭔지 아시죠? 제가 이 주제를 잘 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요. 립싱크나 그런 기능들은 이미 다른 무료 도구로도 할 수 있어요. 온라인 기능 때문에 영상당 50센트를 내는 건 좀, 차라리 Mimic 같은 서버 렌탈을 쓰는 게 낫죠. 제 PC 중 하나요. 설명란에 링크 남겨둘게요. 글쎄요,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현재 가격은 이 정도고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HEDRA AI API에 어떻게 접근하나요? 이 dropdown을 클릭하고 API를 선택해요. 그러면 HEDRA API 약관 동의 메시지가 나와요. 그걸 읽고 동의하면 API 키가 나와요. 키가 부족하다고 하면 여기서 새로 생성하세요. 이렇게 하면 HEDRA AI API 키가 생성돼요. 여기서 크레딧을 확인하고 필요하면 충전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간단히 HEDRA AI API를 얻을 수 있어요. 이 가이드가 도움됐길 바랍니다.